여러분, 혹시 빛으로, 그러니까 레이저빔 같은 걸로 인터넷 데이터를 쏜다고 상상해 보셨나요? 이게 무슨 공상과학 영화 이야기 같지만 놀랍게도 이미 현실이 된 기술입니다. 바로 자유 공간 광통신, 줄여서 에프에스오라고 하는데요. 오늘 이 엄청난 기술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매일 쓰는 인터넷, 이거 대부분 땅속에 묻힌 케이블이나 아니면 공기 중에 떠다니는 전파, 와이파이 같은 걸로 연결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 둘 다 없이 그냥 텅 빈 공간으로 데이터를 보낼 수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FSO 기술의 출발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순서로 한번 알아볼 거예요. 먼저 지금 우리한테 왜 새로운 통신 방식이 필요한지, 이른바 디지털 교통 체증부터 시작해서요. 그 다음에 빛으로 데이터를 보내는 게 뭔지, 에프에스오가 정확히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어떤 엄청난 능력과 또 치명적인 약점이 있는지도 살펴볼 겁니다. 마지막으론 이 기술이 우리 미래를 어떻게 바꿀지 얘기해 볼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 바로 우리의 디지털 교통 체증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우리가 지금 스마트폰으로 영상 보고 게임하고 뭐 온갖 걸 다 하잖아요. 데이터 사용량이 정말 폭발적으로 늘었죠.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쓰던 무선 주파수 대역이 아, 이게 마치 출퇴근 시간 강변북로처럼 꽉 막혀버린 거예요. 더 이상 데이터를 실어 나를 공간이 부족해지고 있는 거죠. 아니, 그럼 그냥 땅 파서 광 케이블을 더 깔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물론 좋은 방법이죠. 그런데 서울 같은 대도시 한복판 땅을 파거나 저기 강원도 깊은 산골까지 케이블을 깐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와, 이거 보통 일이 아니겠죠? 시간도 엄청 오래 걸리고 돈도 정말 어마어마하게 듭니다. 쉽지가 않은 거예요. 바로 이런 골치 아픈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아주 똑똑하고 강력한 대안이 등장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얘기할 자유 공간 광통신 에프에스오입니다. 에프에스오가 뭐냐고요? 아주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우리가 흔히 아는 광통신이 투명한 유리섬유, 즉 광케이블 안으로 빛을 쏴서 데이터를 보내는 거잖아요. 에프에스오는 그 케이블을 그냥 없애버리고 공기중으로 빛을 바로 쏴버리는 겁니다. 말 그대로 선 없는 광통신인 거죠. 정말 간단하죠?
이 기술이 그냥 이론만 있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주는 유명한 사례가 있습니다. 혹시 구일일 테러 때 기억나세요? 그때 뉴욕 맨해튼의 통신 케이블이 다 끊겨서 도시 전체가 통신 두절 상태에 빠졌거든요. 바로 그때 이 FSO 장비를 긴급하게 설치해서 며칠 만에 증권가 같은 핵심 지역의 통신망을 복구해냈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자, 그러면 대체 어떻게 빛으로 데이터를 보내는 걸까요? 그 원리가 궁금하시죠? 생각보다 아주 간단합니다. 딱 세 단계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 번째, 송신기가 있어요. 여기서는 우리가 보내려는 영과 일로 된 디지털 데이터를 아주 빠른 속도로 깜빡이는 빛 신호로 바꿔줍니다. 마치 빛으로 모스부호를 보내는 것과 비슷해요. 두 번째, 이 빛의 빔이 공기 중을 쫙 하고 날아갑니다. 이게 자유 공간을 통과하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 반대편에 있는 수신기가 이 깜빡이는 빛을 딱 받아서 다시 원래의 영과 일 데이터로 착착 바꿔주는 겁니다. 보내고 날아가고 받고 끝!
그런데 여기서 진짜 진짜 중요한 규칙이 딱 하나 있어요. 빛의 가장 큰 특징이 뭐죠? 맞아요. 직진한다는 거죠. 그리고 장애물을 통과하지 못해요. 그래서 송신기와 수신기는 서로를 방해물 없이 아주 깨끗하게 마주보고 있어야 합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가시선, 영어로는 line of sight, 줄여서 엘오에스가 확보되어야 한다고 말해요. 중간에 건물이 있거나 나무가 있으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자, 세상의 모든 기술에는 좋은 점만 있을 순 없겠죠? 지금부터는 에프에스오가 가진 엄청난 superpower와 또 이 기술을 꼼짝 못하게 만드는 크립토나이트 같은 치명적인 약점은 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superpower부터. 와, 이건 정말 대단해요. 속도가 거의 광케이블 수준으로 엄청나게 빠르고요. 설치하는데 몇 달씩 걸리는 게 아니라 장비만 있으면 며칠 만에 뚝딱 개통할 수 있습니다. 보안은 또 어떻고요? 레이저 빔이 워낙 얇고 좁아서 중간에 가로채서 엿듣는 게 거의 불가능해요. 그리고 이게 진짜 큰 장점인데 전파가 아니니까 정부한테 비싼 돈 내고 주파수 허가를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쏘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완벽해 보이는 에프에스오에게도 정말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안개 낀 날입니다. 네, 맞아요. 날씨예요. 안개가 자욱하게 끼거나 비나 눈이 억수같이 쏟아지면 공기 중에 떠다니는 물방울들이 레이저 빛을 막거나 흩어버리거든요. 그럼 신호가 약해지거나 심하면 뚝 끊겨버리는 거죠. 이걸 대기 감쇠 현상이라고 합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에프에스오와 우리가 흔히 쓰는 무선 주파수, 즉 알에프 방식의 차이가 한눈에 딱 들어오죠. 에프에스오는 허가도 필요 없고 속도도 엄청 빠른 대신 안개 같은 날씨에 약하고요. 반대로 알에프는 날씨에는 강하지만 허가도 받아야 하고 속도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정말 서로 장단점이 명확하게 갈리는, 뭐랄까 상부상조해야 하는 관계인 셈이죠. 그럼 이제 이 흥미로운 기술이 앞으로 어디에 쓰일지, 우리 미래를 어떻게 연결하게 될지 한번 들여다볼까요?
사실 에프에스오는 이미 여러 곳에서 조용히 활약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도로 파기 힘든 도심에서 건물과 건물을 연결하는 last mile 통신에 쓰이고요. 아까 구 점 일일 테러처럼 재난이 발생했을 때 긴급 통신망을 구축하는 데도 쓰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더 대단해져요. 하늘을 나는 드론이나 자율주행차끼리 데이터를 주고받고 파이브지나 식스지 기지국들을 연결하는 데도 쓰일 거고요. 심지어 저 멀리 우주에서는 인공위성끼리 레이저빔으로 인터넷을 연결하는 그런 우주 인터넷의 핵심 기술로도 꼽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나오는 가장 중요한 아이디어가 뭐냐면요. 에프에스오냐 알에프냐 하나만 고르지 말고 둘 다 쓰자, 이거예요. 바로 하이브리드 시스템인데요. 맑은 날에는 속도 빠른 에프에스오를 쌩쌩하게 쓰다가 갑자기 안개가 끼거나 비가 오면 그럼 자동으로 안정적인 알에프로 싹 전환해서 연결이 끊기지 않게 하는 거죠. 각 기술의 장점만 쏙쏙 뽑아 쓰는 아주 똑똑한 방식입니다.
이제 인공위성, 드론, 스마트 시티까지 세상 모든 것이 더 빠르고 끊김없이 연결되어야 하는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과연 땅속의 케이블과 혼잡한 전파의 한계를 넘어 이 순수한 빛이 우리 통신의 미래를 새롭게 써내려가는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요?